영하 40도요? 매년 겨울 이 할머니들은 돌아가십니다.
러시아 노보시비르스크 국립 노인병원. 20년간 겨울마다 15명에서 20명이 추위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런데 올 겨울 사망자가 단 한 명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할아버지, 한국 바닥엔 마법이 있어요.
4살 손녀가 서울에서 하룻밤 만에 감기를 이겨낸 비밀, 82세 베라 할머니가 70년 전 6.25 때 느꼈던 그 따뜻함. 한국인 며느리는 이사회 반대를 무릅쓰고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영하 40도에서 바닥 난방이요? 불가능합니다.
러시아 업체들은 모두 거절했지만 한국 기술팀은 달랐습니다. 예정보다 빨리 찾아온 한파 속에서 한 달간의 사투 그리고 믹스커피 한 잔의 기적. 지금부터 한국 온돌이 시베리아를 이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야기에 앞서 시청해주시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더 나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안드레이 코발스키입니다. 러시아 노보시비르스크 국립노인병원에서 원장으로 일하고 있어요. 올해 48, 의사 생활만 23년째입니다. 노보시비르스크는 모스크바에서 동쪽으로 3,000km나 떨어진 시베리아 한가운데 있는 도시입니다. 겨울이면 영하 40도까지 내려가는 곳이죠. 한 달에 열흘은 그런 혹독한 추위를 견뎌야 합니다. 저희 병원에는 300명의 노인 환자들이 계십니다. 대부분 70세가 넘으신 분들이고 관절염이나 치매, 심장병 같은 만성 질환을 앓고 계시죠. 제가 이곳에 부임한 지 20년이 지났지만 매년 겨울만 되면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매년 겨울마다 15명에서 20명의 환자분들이 세상을 떠나기 때문입니다. 병 때문만이 아니었어요. 저체온증이 직접적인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추위가 노인들의 생명을 앗아가는 겁니다. 러시아는 라디에이터로 난방을 합니다. 벽에 달린 철제 라디에이터가 뜨거운 물을 순환시키며 공기를 데우는 방식이에요. 문제는 공기만 뜨거워질 뿐 바닥은 얼음장처럼 차갑다는 겁니다. 노인분들은 침대에 누워 계시거나 휠체어를 타시잖아요. 몸의 아랫부분이 계속 차가운 공기에 노출되는 겁니다. 어느 날 새벽이었습니다. 78세 바실리 할아버지께서 화장실을 가시려다 쓰러지셨어요. 차가운 바닥에 발을 디디는 순간 혈압이 급격히 떨어진 겁니다. 다행히 간호사가 빨리 발견해서 큰일은 면했지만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병원 복도를 걸어보면 난방의 불균형이 확연합니다. 라디에이터 바로 옆은 손을 댈 수 없을 만큼 뜨겁지만 1m만 떨어지면 온기가 사라져요. 바닥은 더 심각합니다. 겨울에 맨발로 바닥을 밟으면 5초도 못 버팁니다. 그런데 노인들은 그 바닥 위에서 하루 종일 생활해야 했어요. 저는 20년 동안 해결책을 찾으려 애썼습니다. 러시아 난방 업체들의 바닥 난방이 가능한지 문의했어요. 돌아오는 답은 늘 똑같았습니다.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시베리아의 혹한을 바닥 난방으로는 견딜 수 없다고 했어요. 동료 의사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모두가 한숨을 쉬며 말했죠. 이게 러시아의 현실이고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요. 그렇게 20년이 흘렀습니다. 매년 겨울이 다가올 때마다 저는 불안했어요. 올해는 또 몇 분이나 돌아가실까 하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때 몰랐던 겁니다. 해결책이 아주 먼 곳에 있다는 걸요. 그것도 제 며느리가 살고 있는 나라, 한국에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제 아들 드미트리는 35입니다. 컴퓨터 프로그래머로 일하고 있어요. 5년 전 드미트리가 결혼하겠다고 집에 왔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신부가 한국 여성이라는 겁니다. 지은이라는 이름을 가진 여성이었어요. 모스크바 대학에서 러시아 문학을 공부하던 유학생이었습니다. 드미트리와는 도서관에서 만났다고 했죠. 처음에 저는 솔직히 마음이 편하지 않았어요. 문화가 다른데 잘 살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컸습니다. 결혼식은 모스크바에서 작게 치렀습니다. 지은의 부모님도 한국에서 오셨어요. 인사를 나누긴 했지만 언어가 통하지 않으니 어색했습니다. 통역을 통해서만 대화할 수 있었죠. 그래도 두 사람이 행복해 보여서 축복해줬습니다. 결혼 후 3년이 지났습니다. 드미트리와 지은은 서울로 이사를 갔어요. 드미트리가 한국 IT 회사에 취직했거든요. 그때부터 저희는 1년에 한두 번 정도만 볼 수 있었습니다. 화상 통화는 자주 했지만 며느리와는 여전히 서먹했어요. 작년 겨울이었습니다. 드미트리가 전화를 해왔어요. 아버지, 이번 설날에 한국에 오세요. 처가에서 명절을 보내려고 하는데 아버지도 같이 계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고민했습니다. 한국은 처음이었고 언어도 통하지 않잖아요. 하지만 손녀 소피아가 보고 싶었습니다. 결국 저는 인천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8시간의 비행 끝에 서울에 도착했어요. 공항에서 드미트리와 지은, 그리고 4살짜리 소피아가 마중 나왔습니다. 소피아는 러시아어와 한국어를 섞어가며 할아버지라고 불렀어요. 지은의 부모님 집은 서울 강남이라는 곳에 있었습니다. 아파트 15층이었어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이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신발을 벗었는데 바닥이 따뜻한 겁니다. 지은의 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통역을 통해 들었습니다. 한국은 온돌이라고 해서 바닥 난방을 합니다. 겨울에도 집안이 따뜻하죠. 저는 신기했지만 겉으로는 담담하게 반응했습니다. 러시아도 난방은 잘 되는데요. 라디에이터가 있으니까요. 사실 제 속마음은 달랐습니다. 바닥을 밟는 순간부터 이상하리만치 편안했거든요. 러시아에서는 집안에서도 슬리퍼를 신고 다니는데 여기서는 맨발로 돌아다녀도 전혀 춥지 않았습니다. 거실 바닥에 앉아보니 아래에서 올라오는 따뜻함이 온몸으로 퍼졌어요. 첫날 밤 객실에서 잠을 잤습니다. 이불을 덮고 누웠는데 바닥에서 올라오는 온기가 계속 느껴졌어요. 러시아에서는 이불을 두꺼운 걸로 세 장은 덮어야 하는데 여기는 얇은 이불 한 장으로 충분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정말 오랜만에 편안하게 잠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인정하기 싫었어요. 러시아 사람으로서의 자존심이랄까요? 한국 기술이 러시아보다 낫다는 걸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은에게도 딱히 칭찬하지 않았어요. 그저 괜찮네요 정도만 말했습니다. 한국에서 사흘째 되던 날이었습니다. 손녀가 감기에 걸렸어요. 밤새 기침을 하고 열이 38도까지 올랐습니다. 며느리가 밤새 아이를 돌봤고 저도 의사니까 열을 재고 상태를 살폈죠. 다음 날 아침이었습니다. 손녀가 일어나더니 멀쩡하게 거실을 뛰어다니는 겁니다. 열도 내렸고 기침도 거의 멈췄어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하룻밤 만에 이렇게 회복되다니요. 며느리가 설명했습니다. 아이가 감기 걸렸을 때 항상 이렇다는 겁니다. 따뜻한 바닥에서 자고 나면 금방 낫는다고요. 바닥이 따뜻하니까 체온이 유지되고 면역력이 올라가나 봐요. 저는 그제야 온돌의 효과를 실감했습니다. 러시아 병원의 노인 환자들이 떠올랐어요. 추운 바닥 때문에 감기가 폐렴으로 악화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만약 병원 바닥이 이렇게 따뜻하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스쳤지만 곧 고개를 저었습니다. 시베리아에서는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했거든요. 한국에서 일주일을 보내고 노보시비르스크로 돌아왔습니다. 공항에 내리는 순간 영하 35도의 한기가 뼈를 파고들었어요.
병원으로 출근했는데 환자분들이 이불을 뒤집어 쓰고 떨고 계셨습니다. 한국의 따뜻한 바닥이 자꾸만 생각났어요. 그날 회진을 돌다가 82세 베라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이분은 특별한 환자였어요. 70년 전 6.25 전쟁 때 소련군 간호사로 한국에 파병되셨던 분입니다. 한국어를 조금 하셨는데 전쟁 때 배운 거라 발음은 어눌하지만 간단한 대화는 가능했습니다. 베라 할머니는 제가 한국 다녀온 걸 아시고는 눈을 반짝이셨어요. 온돌을 봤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저는 놀랐어요. 베라 할머니가 온돌을 아신다는 게요. 네, 바닥이 정말 따뜻하더군요. 제가 대답하자 베라 할머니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베라 할머니가 천천히 이야기를 시작하셨어요. 1951년 겨울 평양 근처 야전병원에서 간호사로 일하셨답니다. 어느 날 눈보라가 몰아치던 날 조선 사람들 집에 들어갈 기회가 있었대요. 밖은 혹독한 추위였는데 그 집안은 천국이었다고 하셨습니다. 바닥이 따뜻했다는 겁니다. 얼어붙은 발을 바닥에 대는 순간 살아나는 기분이었다고 했어요. 베라 할머니는 그 따뜻함을 70년이 지난 지금도 잊을 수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베라 할머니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죽기 전에 한 번만 더 그 따뜻한 바닥을 느껴보고 싶다고 하셨어요. 병원 바닥은 너무 차가워서 밤마다 발이 시려 잠을 못 잔다고 했습니다. 손이 얼음장처럼 차가웠어요. 저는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베라 할머니뿐만이 아니었어요. 병실로 돌아가는 복도에서 만난 환자분들도 모두 두꺼운 양말에 슬리퍼를 신고 계셨습니다. 그래도 발이 시리다며 침대에서 내려오기를 꺼리셨죠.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손녀가 하룻밤 만에 회복되던 모습, 베라 할머니의 눈물, 그리고 매년 겨울마다 추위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머릿속에서 맴돌았어요. 문득 결심이 섰습니다. 한국의 온돌을 러시아 병원에 도입해보자는 생각이었습니다. 불가능할 수도 있지만 시도라도 해보고 싶었어요. 베라 할머니가 살아계실 때 70년 전 그 따뜻함을 다시 느끼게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게 의사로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병원 이사회를 소집했습니다. 이사진 5명이 회의실에 모였어요. 모두 20년 넘게 병원 운영에 참여해온 베테랑들이었죠. 저는 한국에서 경험한 온돌에 대해 차근차근 설명했습니다. 바닥이 얼마나 따뜻했는지, 손녀가 하룻밤 만에 감기에서 회복했던 일까지요.
이사진의 표정은 점점 굳어졌습니다. 시베리아에서 과연 작동할지 의문이라는 반응이었어요. 검증도 안 된 외국 기술을 도입하다 실패하면 누가 책임지느냐는 우려가 쏟아졌죠. 가장 연로한 이사는 예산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300명 환자가 있는 병원 전체에 새 난방 시스템을 설치하려면 천문학적인 비용이 든다는 겁니다. 회의는 1시간 넘게 이어졌지만 결론은 나지 않았습니다. 이사진은 신중해야 한다며 더 검토가 필요하다고 했어요. 저는 낙담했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노보시비르스크의 난방 업체들을 찾아다녔습니다. 가장 큰 회사 세 곳에 연락했죠. 첫 번째 업체는 바닥 난방을 취급하지 않는다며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두 번째 업체는 관심을 보였지만 견적을 받아보니 예산의 3배가 넘었어요. 게다가 시베리아에서 시공 경험이 없다는 게 문제였습니다. 세 번째 업체 사장은 솔직했습니다. 영하 40도에서 바닥 난방은 동파 위험이 너무 크다는 겁니다. 파이프가 얼어 터지면 건물이 물바다가 되고 수리 비용이 설치비보다 더 들 수 있다고 했어요. 어떤 업체도 그런 위험을 감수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한 달이 흘렀습니다. 모든 방법을 다 시도했지만 문턱에서 막혔어요. 예산도 없고 시공할 업체도 없고 병원 이사진의 동의도 없었습니다. 복도에서 베라 할머니를 마주칠 때마다 죄송한 마음뿐이었어요. 어느 날 저녁 아들에게서 화상 통화가 왔습니다. 화면 속 아들은 제 안색이 안 좋다며 걱정했어요. 저는 그동안의 일을 털어놓았습니다. 온돌을 도입하려 했지만 모든 게 막막하다고요. 통화를 마치려는 순간이었습니다. 며느리가 화면에 나타났어요. 그동안 며느리와는 깊은 대화를 나눈 적이 별로 없었습니다. 명절 때 몇 마디 나누는 게 전부였죠. 서먹함이 여전히 남아있었거든요. 하지만 그날 며느리는 조심스럽게 제안을 했습니다. 대학 선배가 한국에서 의료 설비 회사를 다닌다는 겁니다. 병원 온돌 시스템을 해외에 수출한다고 들었대요. 자기가 연락해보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놀랐습니다. 며느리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서리라고는 생각 못했거든요. 순간 한국에서 지냈던 일주일이 떠올랐어요. 며느리가 손녀를 정성껏 돌보던 모습, 저를 위해 매일 아침 차를 준비해주던 모습이 스쳐갔습니다. 며느리는 내일 바로 선배에게 연락해서 시베리아 프로젝트가 가능한지 물어보겠다고 했습니다. 베라 할머니 이야기도 들었다며 꼭 도와드리고 싶다고 했어요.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며느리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을 했습니다. 며느리가 화면 너머로 환하게 웃었어요. 그 미소를 보는 순간 지난 5년간 며느리를 진정한 가족으로 받아들이지 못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국적이나 문화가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마음이 중요한 거였죠. 며느리는 러시아 병원의 노인들을 위해, 베라 할머니를 위해 팔을 걷어붙이고 나선 겁니다. 그게 진짜 가족이었습니다. 며느리의 연락은 놀라울 정도로 빨랐습니다. 이틀 후 서울에서 전화가 왔어요. 대학 선배가 직접 노보시비르스크로 오겠다는 겁니다. 한국 의료설비회사 이사라고 했어요. 일주일 후 한국 기술팀 5명이 도착했습니다. 팀장과 엔지니어 셋, 설계사 1명이었어요. 영하 32도의 추위에 그들은 두꺼운 패딩을 입고도 떨고 있었습니다. 병원에 도착해서 건물 점검이 시작됐습니다. 지하실부터 바닥 구조, 배관 상태, 전기 시설까지 꼼꼼히 살폈어요. 반나절이 지나자 팀장의 얼굴이 점점 굳어졌습니다. 저녁 회의에서 팀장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생각보다 어렵다는 겁니다. 첫째, 100년 된 건물이라 바닥 구조가 온돌 무게를 버틸지 확신할 수 없다고 했어요. 둘째는 전기 문제였습니다. 러시아 전압이 달라서 보일러를 개조해야 한다는 겁니다. 셋째가 가장 심각했습니다. 영하 40도에서 시공이 가능하냐는 거였어요. 시멘트가 얼어붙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낙담했지만 팀장이 이어서 말했습니다. 어렵지만 불가능하지는 않다고 방법을 찾아보겠다고 했어요. 다음 날부터 한국 기술자들과 러시아 인부들이 머리를 맞댔습니다. 바닥 보강 방법을 논의하고 전기 시스템 개조 방안을 연구했어요. 영하에서도 시공 가능한 특수 시멘트를 수소문했습니다. 병원 분위기는 묘했습니다. 동료 의사 절반은 응원했지만 나머지는 걱정 어린 눈초리였어요. 환자들을 실험 대상으로 삼는 거 아니냐는 우려도 있었습니다. 지역신문에 기사가 났습니다. 검증 안 된 외국 기술 도입 논란이라는 제목이었어요. 저는 압박감을 느꼈습니다. 실패하면 제 책임이었거든요. 하지만 베라 할머니를 생각하면 멈출 수 없었습니다. 한국 팀장은 서울 본사와 매일 밤 화상 회의를 했습니다. 기술 자문을 구하고 추가 장비를 요청했어요. 한국에서 극한 환경용 보일러를 급하게 제작한다는 소식도 들렸습니다. 2주가 지나자 설계도가 나왔습니다. 시베리아 맞춤형 온돌 시스템이었어요. 건물 보강부터 특수 보일러 설치 위치, 동파 방지 배관 구조까지 세세하게 그려져 있었습니다.
이사회를 다시 소집했습니다. 한국 팀장이 직접 프레젠테이션을 했어요. 통역을 통해 설명을 들은 이사들의 표정이 조금씩 밝아졌습니다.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접근이었거든요. 가장 보수적이던 이사가 비용을 물었습니다. 팀장이 견적서를 내밀었어요. 생각보다 저렴했습니다. 한국 회사가 해외 첫 프로젝트라며 원가에 가깝게 책정했다는 겁니다. 이사회는 만장일치로 승인했습니다. 저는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드디어 시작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시공 첫날은 10월 15일이었습니다. 계획은 명확했어요. 5주 안에 완공하는 겁니다. 11월 20일까지 끝내야 했습니다. 그 후부터는 영하 40도의 혹독한 겨울이 시작되거든요. 한국 기술자 5명과 러시아 인부 15명이 투입됐습니다. 첫 주는 순조로웠어요. 병동을 하나씩 비워가며 바닥을 뜯어냈습니다. 100년 된 나무 바닥 아래를 보강하고 온돌 배관을 깔기 시작했죠. 2주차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기상청 예보가 바뀐 겁니다. 올해는 한파가 일주일 빨리 온다는 소식이었어요. 완공 일정이 일주일 앞당겨진 셈이었습니다. 작업 시간을 하루 12시간으로 늘렸어요. 3주차 영하 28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야외 배관 작업을 하던 인부들이 동상에 걸리기 시작했어요. 손가락이 붓고 발가락 감각이 사라졌습니다. 저는 의사로서 인부들을 치료하면서 격려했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시라고요. 4주차 어느 날 며느리가 노보시비르스크로 날아왔습니다. 커다란 가방을 들고 나타난 며느리는 현장으로 직행했어요. 가방 안에는 한국 믹스커피 100개가 들어있었습니다. 며느리는 간이 테이블을 펼치고 뜨거운 물을 끓였습니다. 믹스커피를 하나씩 타기 시작했어요. 달콤한 향이 차가운 공기를 뚫고 퍼졌습니다. 러시아 인부들이 모여들었습니다. 한 인부가 조심스럽게 한 모금 마셨어요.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설탕과 크림이 이미 섞여 있다는 게 신기했나 봅니다. 오호, 이거 괜찮은데? 달달하니 좋아. 얼어붙었던 얼굴에 웃음이 돌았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이 자랑스럽게 설명했어요. 한국의 국민 음료라고 하루에도 몇 잔씩 마신다고요. 작은 커피 한 잔이 가져온 변화는 분명했습니다. 지쳐있던 사람들에게 위로가 된 겁니다. 저도 의사복을 벗고 작업복을 입었습니다. 원장이 직접 삽을 들고 일하니 인부들도 힘을 냈어요. 며느리는 매일 현장에 나와 커피를 타주고 빵을 나눠줬습니다. 5주차 마지막 일주일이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11월 8일 예정보다 닷새나 일찍 한파가 몰려왔어요.
영하 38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야외 작업이 거의 불가능한 온도였죠. 24시간 교대 작업에 돌입했습니다. 인부들은 30분 일하고 10분 쉬는 방식으로 돌아가며 버텼어요. 손이 얼어붙으면 난로 앞에서 녹이고 다시 나가서 일했습니다. 완공까지 사흘, 모두가 한계였지만 아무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11월 11일 오후 3시 마지막 배관이 연결되면서 5주간의 사투가 마침내 끝났습니다. 저는 베라 할머니를 보일러실로 모셨고 휠체어를 탄 할머니가 떨리는 손으로 가동 버튼을 눌렀습니다. 보일러가 굉음을 내며 작동하기 시작했고 뜨거운 물이 건물 전체 바닥 아래 파이프를 따라 흐르기 시작했어요. 1시간이 지났지만 바닥은 여전히 차가웠습니다. 한국 팀장이 건물이 워낙 얼어 있어서 최소 3시간은 걸린다고 설명했지만 저는 점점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혹시 이 모든 것이 실패로 끝나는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엄습했습니다. 2시간째가 되자 복도에 모여있던 환자들이 하나둘 침대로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실망한 표정들이었습니다. 동료 의사 한 명이 제 어깨를 두드리며 원장님은 최선을 다하셨다고 위로했는데 그 말이 오히려 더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2시간 반이 지나고 저는 1층 병실 바닥에 손을 대봤는데 그 순간 미세한 온기가 손바닥으로 전해졌습니다. 심장이 뛰기 시작했어요. 10분 후 다시 확인했을 때 바닥은 확실히 따뜻해지고 있었습니다. 3시간째 드디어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1층 한 환자가 슬리퍼를 벗고 맨발로 바닥을 밟더니 눈이 휘둥그레지면서 정말 따뜻하다고 소리쳤어요. 그 외침에 환자들이 병실에서 쏟아져 나왔고 모두가 맨발로 바닥을 밟으며 환호했습니다. 20년간 얼음장처럼 차가웠던 바닥이 처음으로 따뜻해진 순간이었습니다. 2층과 3층도 차례로 따뜻해졌어요. 베라 할머니는 병실에서 조용히 맨발로 바닥을 밟고 계셨는데 바닥에 주저앉아 두 손으로 바닥을 쓰다듬으시더니 눈물을 흘렸어요. 70년을 기다렸던 그 따뜻함이 다시 돌아온 겁니다. 그날 밤 예상치 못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러시아 보건부 차관이었는데 2층에 계신 어머니 병실로 곧장 향하더니 문을 여는 순간 얼어붙었어요. 평소 추위를 많이 타서 이불을 3장이나 덮고 침대에만 계시던 어머니가 바닥에 앉아 뜨개질을 하고 계셨거든요. 차관은 그 자리에서 어머니를 안으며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해 겨울은 병원 역사상 처음으로 저체온증 사망자가 한 명도 나오지 않은 기록적인 겨울이었습니다. 12월 말 통계를 보고 저는 믿을 수 없었는데 평균 입원 기간이 26%나 단축됐고 난방비는 35%나 절감됐어요. 하지만 숫자보다 중요한 건 환자들의 변화였습니다. 침대에만 누워 계시던 분들이 복도를 걷기 시작했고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던 분들이 통증이 줄었다며 활짝 웃으셨어요. 1월 초 같은 도시 다른 병원 의사들이 반신반의하는 표정으로 방문했는데 한 의사는 일시적 효과일 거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하지만 직접 바닥을 밟아본 순간 표정이 180도 바뀌었고 2주 후 그 병원에서 온돌 설치를 원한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2월에는 시베리아 전역에서 문의가 쏟아졌지만 예산 문제로 대부분 포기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때 러시아 보건부가 움직였고 3월에 한러 의료 협력 사업이 공식 승인되면서 시베리아 노인 병원 20곳에 온돌 도입이 결정됐습니다. 봄이 왔고 베라 할머니는 건강이 많이 좋아져서 요양원으로 퇴원하셨습니다. 퇴원하는 날 할머니가 제 손을 잡으며 70년을 기다렸던 따뜻함을 다시 느낄 수 있어서 이제 마음이 편안하다고 말씀하셨어요. 어느 날 며느리와 화상 통화를 하는데 이 결정을 후회하지 않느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웃으며 덕분에 300명을 살렸다고 대답했고 며느리도 자신이 많이 배웠다며 국경보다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됐다고 했어요. 저는 처음으로 며느리를 딸이라고 불렀고 손녀가 화면에 나타나 한국 바닥 마법이 러시아에도 생긴 거냐고 물었을 때 그렇다고 대답하며 내 덕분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이 도시의 겨울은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 한국 온돌이 시베리아 노인들에게 따뜻한 겨울을 선물했으니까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감동이 되었기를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